키가 좀 큰 편이셨어요, 어렸을 때부터?
군대 갔다 와서도 좀 컸어요.
야, 그게 진짜 되는구나. 내가 군대를 갔다 왔었는데.
네, 일 센티미터.
에.
아유.
어머니가 지금 백칠십일.
지금도 콩키인데 지금도 콩키.
크시네. 와, 그래, 유전이라니까, 유전.
유전이네.
유전이네요.
엄마 때문에 크더라고요, 좀.
계속.
저희가 어릴 때 사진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보시죠.
어허, 오.
아, 너무 귀여웠다. 어머, 어머, 볼살 좀 봐.
어, 아버님 코 너무 잘생기셨다.
예.
오.
아버님이 약간 이목구비가 뚜렷하시네요.
아버지가 진짜 잘생기셨어요.
예.
네.
오. 다리가 기네, 애가 다리가.
예, 어머니랑.
오, 어머니가 진짜 확실히 키가 크시다.
오, 어머니가 미인이시네요.
저 때부터 인물이 나네요. 예. 정... 근데 우리 정겨운 씨가 사실 몸매 부심이 어마어마합니다.
네.
네.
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.
응? 어우.
모델로서 충분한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요.
어.
포즈도 포즈지만 사실 뭐 비율이 너무 좋으니까.
아.
본인이 얘기하신 거예요?
예, 어느 때보다도 지금 몸이 괜찮아요.
본인이 얘기하신 거죠?
네, 본인이 얘기한 거야.
예.
본인이 정확하게 이렇게 얘기하셨어요.
예.
아니, 이렇게 얘기한 거 맞아요?
네. 아, 예.
이런 스타일로?
아, 좀 이거는 욕심, 욕심 반 뭐 이렇게.
아, 몸부심이 있다.
아우.
자, 우리 뭐 몸매 부심 들어봤는데 막간 구직 활동 타임. 포즈를 한번 봐야죠.
아, 예, 포즈
모델, 아, 그럼요.
그렇죠.
장인이죠.
예.
봐야죠.
아니, 뭐, 저희가 어떤 물건을 드려도 툭툭 다 하시잖아요.
예.
아, 근데 뭐 다른 포즈가 필요한 거예요?
아니, 이런 분들이 물건 그냥 이상한 거 하나 들어도 되게 멋있어
아, 저희가 물건이 있어요.
아, 그럼.
보이고 이 사람이 입은 건 다 입고 싶고 이런 거 있거든요.
어. 자, 그럼 물건 입장해 주세요.
알겠습니다.
구직 활동 타임.
아,
어, 또 특이한 안경.
어, 이거는 쓰면, 자, 저
아.
특이한 안경.
안경을 쓰면, 예.
아, 이거 못난이 안경인데. 어.
좀 웃긴 안경 아니에요?
뭐야? 안 웃겨요. 이거 끼면 원래 웃겨지는데?
야, 오.
뱅뱅 도는 안경이에요. 지금 안경이.
저 안경을 썼는데 스마트 보이네.
안 웃기고 멋있는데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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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그 남자 안경이.
내게로 왔다. 어? 이래야 되거든, 이래야 되거든.
원래 이런 안경인데.
<laughs> 이런 안경인데.
야, 야, 여보를 살리네.
그러네. 아, 이거를 주실 줄은 몰랐어요.
아우.